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현재 캄보디아 사태가 발생한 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찰은 162건에 대한 안전 여부와 범죄 관련성을 확인 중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이 정례 기자회견을 하면서 총 513건 중 미귀국한 사건이 218건, 이 중 안전 여부가 확인되지 않는 사건이 162건, 그리고 미얀마 2건, 태국 11건, 필리핀 7건, 베트남 8건, 말레이시아 2건, 라오스 2건, 중국 1건, 인도 1건 등이 지금 신고 접수 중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보게 되면 동남아 이 상당한 여러 나라에 지금 현재 우리 국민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캄보디아 총리와 만나면서 11월부터 코리안 데스크를 만들어서 협의를 하겠다고 하지만 이미 앞서 캄보디아 경찰청과 지금 공조에 관련해서 삐걱거리는 사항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 정부가 대처하는 것이 보면은 정말 우리 국가가 맞는가 저는 의문이 있습니다. 즉각적인 대응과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부는 국민의 안전을 말로는 국가가 피해를 주거나 국가에 의해서 아픔을 겪었다면 국가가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는 말을 사회적 참사 유가족 앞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하는 거 보면은 그냥 남의 집 구렁이 담 넘어가듯 그런 식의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얼마나 공포겠습니까? 그리고 피해자 가족들, 유가족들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이게 국가의 역할입니까? 국가의 존재 이유 맞습니까? 정말 너무하지 않습니까? 다른 뭐 정치적 행동하듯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민주당, 여당 뭐 하십니까? 어? 말로는 정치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좀 하는데 실제 우리 국민들이 감금 의심이 513건, 162건은 아직 안전 여부 미확인, 그보다 훨씬 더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